이제 DeconvNet 같은 경우는 좀 재밌는 게 한국인들이 <laughs> 만든 논문이더라고요. 나중에 알았어요. 보시면은 포스텍 코리아. 그래서 어 얘 한국 이름 같네 해서 좀 보니까 어 한국인이 만들었구나 해서 좀 신기했습니다. 좀 잠시만요. 그래서 DeconvNet 같은 경우는 Learning Deconvolution Network for 어, Semantic Segmentation이 되겠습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Semantic Segmentation은 설명했으니까 좀 넘기겠지만 어 이제 FCNN 기반 segmentation 작업에 대해서 두 가지 한계점이 있다고 해요. 그 아까 저희도 얘기한 즉 receptive field로 인해서, 그 고정된 receptive field로 인해서 오직 하나의 스케일 이미지만 처리할 수 있어 객체 크기에 따라 이제 분류의 문제점이 생긴다고 해요. 그래서 아까 얘기한 큰 객체 정답지인데 막 안에 뭐 여러 가지 뭐 뭐 다른 객체 막 하거나 아니면은 뭐 심지어 뭐 여기 거울에 비친 이제 유리에 비친 이제 그런 것들을 보고 아 얘 여기 안에 있는 그걸 그- 그걸 segmentation 하는 경우도 있고 또 아까 얘기한 작은 객체는 아예 잡히지 않는 거, 그런 문제점이 있다고요. 또 하나는 에프씨엔의 upsampling이 이제 bilinear interpolation interpolation을 사용하기 때문에 그 한계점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한계점은 그대로 서술한 거 아까 그대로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논문엔 이 하- 한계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이제 두 가지 방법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multi layer deconvolution network와 그리고 instance wise segmentation이라고 해요. 그래서 multi layer deconvolution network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얘기한 상우님 얘기해 주신 이제 transpose 한 upsampling 하는 부분이 이제 deconvolution 그 부분 아래 설명 다시 드릴 건데 그 부분을 쓴 거랑 그리고 unpooling이랑 ReLU 이렇게 네트워크로 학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에프씨엔에 발생하는 스케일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객체의 세부 사항을 더 잘 식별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인 instance wise segmentation 같은 경우는 이제 학습된 네트워크를 이제 객체 제한을 적용을 해서 이제 instance wise segmentation 결과를 얻고 이를 결합해서 최종 semantic segmentation을 이제 결과를 생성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방법을 통해서 FCN 기반에서 사- 발생하는 문제를 좀 더 잘 해결을 하고 세부 사항을 더 잘 식별한다고 합니다. 이제 아키텍처 같은 경우는 좀 신기하게 이제 convolution인 부분과 이제 transpose convolution인 이제 반대 부분 unpooling으로 넘어가는 부분들이 이렇게 대칭 구조로 하고 있습니다. 뭐 이 여러분들 다 아시는 것처럼 대칭 구조로 하는 어 U-Net 아키텍처도 있는데 이제 U-Net 아키텍처는 이 부분에다가 이제 skip 아키텍처, 이제 skip connection을 사용을 해서 이제 up, 어, upsampling 하는 과정이 있는데 그거는 다음에 시간이 되면은 제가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그래서 DeconvNet 같은 경우는 모델이 두 부분으로 구성됩니다. 하나는 아까 얘기한 convolution network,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deconvolution network. 그래서 convolution network는 저희 아까 브이지지 십육 backbone에서 얘기한 것처럼 기존 classification을 위했던 classification layer인 이제 fully connected layer를 제거를 하고 이제 class specific prediction projection을 위해서 이제 fully connected layer인 convolution layer를 추가를 합니다. 이제 여기 일 곱하기 일이 어, fully connected layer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deconvolution network는 이제 어쨌든 간에 transpose convolution을 해야 하기 때문에 transpose convolution은 무조건 디코더 같은 내용은 무조건 segmentation을 하기 위해서 어, 이미지를 확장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segmentation 생성하는 shape generator 역할을 한다라는 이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네트워크 최종 출력으로는 인풋과 동일한 이제 probability map, 즉 확률 map으로 각 픽셀이 미리 정의된 클래스 중에 어느 클래스에 속할 확률을 나타내서 이제 색깔별로 뭐 클래스로 지정돼서 segmentation 하는 거죠. 뭐 예를 들어 뭐 빨간색으로 나중에 코드, 제가 코드 구현을 안 했긴 했는데 뭐 어느 분들은 미리 색깔 같은 것들을 미리 이제 지정을 해줘 가지고 클래스별로 색깔을 지정해서 어떤 클래스는 빨간색, 어떤 클래스는 노란색, 파란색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기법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이제 deconvolution network를 들어가겠습니다. Deconvolution network는 unpooling 과정과 이제 deconvolution 연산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unpooling 같은 경우는 이제 쉽게 생각하면은 음, pooling했던 과정을, 그러니까 max pooling을 했던 과정을 이제 반대로 unpooling하는 과정인데요. 여기서 중요했던 거는 어, 어떤 벼, 지정을 따로 해줘 가지고 어, max pooling의 위, 이제 max pooling 같은 경우 연산이 어, 좀 설명을 좀 드리면은 예를 들어 이걸로 이, 이, 예시를 드린 거 하면은 이쪽 컴, 지금 사, 사 곱하기 사 convolution에서 이쪽 부분에서 이제 max 값인 육, 그리고 이쪽에서 max 값인 팔, 그리고 이쪽에서 max 값인 삼, 그래서 이쪽에서 max 값인 사가 이렇게 나와서 max pooling 하게 되는데요. 이제 unpooling 같은 경우는 그 지금 위치, 지금 max pooling 되어 있던 그 위치 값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이 이쪽 사, 사 곱하기 사에 있는 부분에서 이 육이 있는 자리, 이 부분에서 max였던 이 육이 있는 자리를 이제 인덱스에다 저장을 해가지고 다시 max unpooling 할 때 이 위치 정보를 기억을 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건 육이 여기 있고 여기 같은 건 팔이 여기 이- 여기 위치에 있고 삼 같은 거 여기 위치에 있고 여기에 사가 이 위치에 있다라는 것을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문제, 아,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네.
그 아까 제가 문제가 발생한다고 했던 거 있잖아요. Conv transpose 투디에 발생하는 문제.
네.
그게 Checkerboard artifact라고 나와 있어요.
여기요. Checkerboard archi
아, checkerboard artifact.
Architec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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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tifact.
아,
예. Checkerboard artifact.
팩트요?
예, 팩트. 예. 그 팩트 할 때 팩트.
네.
그 문제 때문에 upsampler를 그냥 bilinear나 아니면 nearest 보간 방식을 사용하는 게 좀 더 자주 일어난다.
이걸로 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 문제점이 이제 상원님 얘기한 것처럼 문제점이 되지만 아직 이 당시 논문에서는 그게 문제점으로 <laughs> 거론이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bilinear 부분이 좀 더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고, 그래서 후속작으로 이제 bilinear 부분을 이제 부분 부분 나눠 가지고 upsampling하는 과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나중에 추후에 추후 논문 바- 리뷰 발표 때 저희가 꼭 하겠지만은 어쨌든 간에 뭐 저희 같은 경우는 사- 아까 FCN 같은 경우는 삼십이 배로서 한 번에 upsampling을 하게 되는데 어떤 다 이제 DeepNet 브이쓰리 같은 경우, DeepNet 브이쓰리나 브이쓰리 플러스 같은 경우는 이제 중간을 잘라 가지고 네 배, 네 배 이런 식으로 upsampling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다. 뭐 지금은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얘기한 그림에서 max pooling 과정이 여기가 되겠고요. 근데 지금 중요하다고 했던 오 번, 육 번, 칠 번, 칠 번, 팔 번이 이제 위치 정보가 이제 스위치, 여기선 스위치라고 하는데 스위치 변수에 저, 저장이 되어서 추후에 max unpooling을 할 때 그 위치 정보들을 그대로 가져와서 사용한다라는 것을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보시면은 이쪽에서 max pooling을 사용했던 부분이 그 같은 이제 unpooling 과정인 이쪽에서도 그 위치 값들을 사용하는 걸 볼 수가 있고 또 여기서도 이 반대되는 부분이 여기서 max unpooling 쓸 때 위치값을 사용한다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상우님이 얘기한 upsampling 과정 중에서 여기 논문에 deconvolution 방법을 사용했고요. deconvolution 같은 거는 이제 상우님 잘 얘기해 주셨지만은 이제 예를 들어 지금 이 곱하기 이의 input 사이즈가 있을 때 이제 삼 곱하기 삼의 이제 영역을 영역에 배치하게 되는데 그 영역 배치하는 부분이 이제 삼 곱하기 삼 kernel 할 때 영역 배치하는 부분이 어떻게 가냐면은 빨간색으로 이렇게 칠하게 됩니다. 그래서 파란색은 그 옆에 이렇게 칠하게 되는데 여기는 이렇게 칠해지게 되겠죠. 그럼 여기는 여기 이렇게 칠해지게 되고, 그래서 이게 겹치는 부분을 summation해서 deconvolution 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상우님 얘기한 것처럼 아까 얘기했던 checkerboard artifact라는 문제점 때문에 이 영역 이 부분이 그냥 사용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음은 논문에 있는 그림을 가져왔고요. 그래서 A부터 이제 J까지의 이제 이미지 input 사이즈가 segmentation이 어떻게 되는지 이제 부분적으로 설명한 겁니다. 그래서 어 제가 여기가 에이비씨디로 해놨는데 이게 순서가 좀 바뀌었네요. 그래서 A가 input 사이즈가 되겠고 E가 deconvolution이 되겠고 삼 번도 삼 번은 unpooling 과정입니다. 이거 제가 수정을 해놨는데 안 바뀌었네요. 삼 번은 unpooling 과정이 되겠고 D번은 이제 deconvolution 그리고 C번, E번이 이제 unpooling. 그래서 이 과정들이 unpooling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 deconvolution layer의 각 layer별로 중간 feature들 뽑아가지고 이제 이미지 distillation 한 거예요, 지금 이게?
네네네. 그래서 각 층별로 이렇게 해서 unpooling 과정 같은 경우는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지금 여기에서 보시면은 중요된 위치 정보들이 있잖아요.
어,
그 위치 정보들이 다시 점으로 찍혀서 더 세부 정보로 들어가는 거죠. 다시 주변 픽셀로 또 segmentation을 하고 이 번 같은 경우는 또 unpooling하는 과정으로 이제 반대 완전히 반대에 있는 부분이겠죠, 아마 저기. 아, 이게 인 컴 segmentation이 끝난 상태에서 unpooling, 그러니까 deconvolution 이쪽 부분이 이쪽 부분이 되는 거지, 지금 이쪽 부분. 이쪽 부분이 deconv, unpooling, deconv, unpooling, deconv, unpooling, deconv, unpooling, deconv 이렇게 하는 건데 그 과정의 unpooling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위치 정보를 기억해 가지고 다시 나머지는 영이니까 주변들을 영으로 만드는 게 파란색 점들이 되겠죠, 아마. 이 빨간색은 이제 unpooling하는 과정 중에서 이 위치 정보 값들이랑 unpooling하는 과정들이 되겠고. 그래서 unpooling 같은 경우는 제가 딱 적어 놨는데 디프 이제 deconv decon 아 deconvolution 층을 통해서 특징이 전달되고 이제 객체 세부 정보가 이렇게 하나하나씩 등장하는 거가 되겠습니다. 다음.
클래스와 밀접하게 강화되고 해서 클래스 정보를 파악하는, 이제 포착하는 경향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미지 좀 보시면 되겠고, 아키텍처 같은 경우는 그냥 뭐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여기서 보는 것보다는 차라리 코드로 보는 게 나을 것 같아 가지고 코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 파스칼 데이터 사용했고요. 여기서도 파스칼 데이터 써서 어, 뭐 이러한 성능을 나왔다 해서 이제 추후에 얘기할 DeepNet CRF 과정도 여기 있고요. 그리고 저희 거 DeConvNet 같은 경우는 이러한 성능을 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DeConvNet을 CRF 하는 과정이고요. 그래서 이 DeConvNet은 뭔지 모르겠네요. 전 그걸 찾아봤었어야 했는데 그걸 안 해봤네. 그래서 여기가 논문 저자들이 얘기하는 자기들 성능을 뽑아낸 그거다. 그래서 얘기를 하고 있고, 음, 이 이미지는 segmentation 결과고 파레스랑 이제 DeConvNet을 비교를 한 이미지가 되겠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좀 더 강아지 부분이 좀 더 이제 강아지를 더 세부적으로 판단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전거 같은 경우는 이제 자전거 이제 보시면 휠도 조금씩 segmentation 돼가고 있는 그런 것도 볼 수가 있고, 사람은 사람대로 클래스를, 자전거만 ground truth인가 봐요. 그래서 자전거만 이렇게 해서 하는 부분들이 되겠습니다. 코드로 보시면은 코드는 하나는 제가 작성하고 하나는 좀 여러분들이 좀 편하시는 방법일 것 같아요. 인터넷 좀 떠돌고 있는 건데 convolution이랑 deconvolution을 이런 식으로 미리 설정을 해 놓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conv 지나가고 batch normalization ReLU를 한다 해가지고 씨비알이라고 표시를 해서 지나가는 거고요. 이거는 이제 deconvolution, convolute transpose랑 그다음 batch normalization, ReLU를 해서 DCB 이런 식으로 해서 진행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CBR, CBR 하고 max pooling, CBR, CBR, CBR 해서 똑같이 저희 브이지지 십육처럼 똑같이 가지만은 여기 deconv 하는 부분에서 이쪽 부분을 아까 봤던 이제 일 곱하기 일 여기 두 개, 일 곱하기 일 convolution으로 했다라는 부분과 그리고 여기서부터 디코더가 시작돼서 디코더도 똑같이 크기 반대쪽에 있는 위치랑 똑같이 맞춰서 진행을 해주는 거. 근데 이제 여기서 좀 유의해서 보셔야 될 거는 이제 return indices true라고 있어요. 이제 이 return indices true 같은 거를 선언을 해주게 되면은 아까 보셨던 max pooling을 했을 때 그 위치 정보 값들이 다시 이제 max unpooling을 했을 때 이제 위치를 기억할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max unpooling을 했을 때 pooling five indices 이런 식으로 기억이 되는 거죠. 그래서 forward 쪽으로 보시면은 아까 여기가 지금 max pooling이 되겠는데요. max pooling을 하는 과정 중에서 pooling indices로 따로 빼둔 거를 다시 반대쪽인 이 pooling indices로 다시 선언을 해줘서 unpooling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좀 쉽게 생각하시면은 인코더 부분 쪽 보시고 그리고 논문대로 여기 일 곱하기 일로 convolution 하는 부분 보고 그 다음에 아, 일 by 일 by 일로 만든 거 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 디코더 부분은 인코더에 정말 그 반대 거울을 둔 것처럼 반대로 올라가시면 되니까 그렇게 하시고 그리고 pooling 오
어, 더 질문이 하나 있어요.
네.
그 일 엑스 일까지 데이터를 압축을 시키면은 정보 손실이 발생을 하는 건데, 그거가 문제가 발생을 아- 안 하는 건가요?
그래서 이 정보 값들을 위치 값들이 기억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 이 정보의 손실이 좀 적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 부분에 있어서.
아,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만약에 여기가 fully connect layer인 우리가 classification이면은 정보 손실이 있겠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 conv로 지금 가둬놨기 때문에 그래서 좀 적기는 한데 저는 디코더, 인코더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U-Net이 좀 더 더 정보 손실이 좀 덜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근데 지금 여기서는 상우님 얘기한 것처럼 제가 알아보진 못했었는데 디- 이제 뭐야 이거 뭐였죠? 아까 이거 conv transpose 투디의 문제점이 있다라는 거를 인지를 못했었기 때문에 좀 그렇습니다. 그리고 실험 결과도 있는데요. 좀 실험 결과도 그렇게 썩 제가 보기에는 좀 그렇게 만족스러운 에프씨엔 팔에스보다 만족스러운 결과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코드는 일단은 코드는 지금 인터넷에서 떠돌고 있는 이걸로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좀 더 V 브이지지 십육의 backbone을 어떻게 작성하는지 좀 하나하나씩 하고 싶으면은 이런 식으로 하는 방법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초반에 이제 스터디 지금 공부하고 있는 사람 중에서 이렇게 backbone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그 사람들은 잘 모르니까 그래서 좀 설명하려고 이런 식으로 길게 작성을 좀 했었고요. 그래서 그렇다라고 좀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어 이거 하나 좀 더 말씀드릴 게 실험하다가 알게 됐는데 저희 원래 모델 체크를 할 때 랜덤이나 뭐 ones 한 다음에 일, 삼, batch를 일로 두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중간에 이제 디코더, 인코더로 나눈 부분 때문에 batch normalization을 일로 batch를 일로 하게 되면 최소 두 개 이상이 있는 기, 값이 있는 채널을 필요하기 때문에 이, 삼, 이백이십사, 이백이십사로 batch를 이로 두고 이제 하셔야 됩니다. 이 이상. 그러니까 사- 원래는 삼으로 두긴 하는데 저는 그냥 이가 구분짓기 일단 하나만 늘려보자 해서 했- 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 삼, 이십사, 이십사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batch normalization이 들어가 있는 이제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최소 layer를 두 개 이상 값으로 하셨는지 확인을 하시는 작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 메인문 작성할 때 거기다 이제 debug 문 작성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거기, 거기서 이제 batch 그 차원 꼬여가지고 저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일로 두면 안 된다.
예, 예.
네, 일로 두면 안 된다.
그 모델마다 다 차이가 있으니까 주의해야 되긴 하죠, 저거.
네, 그래서 생각 없이 그냥 classification이나 segmentation 그냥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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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그러니까 RGB, 하- RGB 값 하나 넣는다고 했는데 그걸 하면은 안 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돌리시면 아시겠죠, 뭐. 그래서 그렇고요. 일단은 결과값이 하나 나왔는데요. 하나 보여드리면은 제가 이걸 많이 못 돌렸어요. 지금 Kaggle도 이게 돌아가는 게 좀 이상하고 Colab으로 돌렸는데 Colab은 자원이 계속 무료 컴퓨팅 티포가 끊겨가지고 지금 구매를 해서 하라고 하시긴 하는데 귀찮아가지고 제가. 그래서 하여튼 이게 오리지널 이미지 그리고 true 정답지 그리고 여기가 예측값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실험은 백 epoch를 돌렸는데 좀 만족스럽지 못한 이제 것 같아요. 에프씨엔 팔에스보다 제 느낌상 그랬어요. 근데 좀 뭔가 파, 파라미터를 좀 값을 변경시키고 씨알에프든 뭐 후속 처리 같은 걸 좀 하면은 좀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은 하는데 일단은 뭐 다음에 시간 있으면 좀 돌려서 결과를 좀 <laughs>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하나 돌리는데도 한 꽤 오래 걸려가지고 그렇습니다.